오늘 설교는 이렇게 질문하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어떤 계획 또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시작했습니까? 이건 대단히 중요한 질문일 수 있어요. 올 한 해가 시작됐는데 나는 올해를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또 어떤 목표를 이룰 것인가. 그냥 살아가는 것보다 어떤 꿈과 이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의 삶의 자세가 꿈과 목표가 없는 사람과 비교해보면 천양지차일 수 있어요. 하늘과 땅의 차이일 수 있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꿈과 목표가 분명했던 사람과 그냥 그런대로 그럭저럭 사는 사람과의 차이는 아주 다양, 다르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우리 신풍교회도 목표가 있어요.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 교회 표어에 담겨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할까요? 하나님께 전심으로, 이웃에게 진심으로. 하나님께 뭐라고요? 전심으로, 이웃에게는 진심으로. 이것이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동안 추구하고 꿈꾸고 이루어가야 될 목표입니다. 하나님께 전심이라 하는 것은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에게 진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을 거짓 없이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몇 가지 제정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육십 회 총회에서 이천십구 년 제주복음교회에서 있었던데 육십 회 총회에서 제정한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복음교인 생활수칙 열 가지. 복음교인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수칙을 만들어서 제정하고 교회들이 그런 삶을 살자라고 하는 것을 결의했던 것입니다. 복음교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교인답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삶의 실천적인 내용들을 우리 신앙생활에서 구현해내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복음교인 생활수칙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마음과 뜻을 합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인간 중심적 사고를 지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는 삶을 산다. 이게 우리 복음교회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때 반드시 해야 할 수칙 중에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인간 중심적 사고를 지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는 삶을 산다. 이것이 첫 번째예요. 이 말씀은 어디서 온 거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어디서 가지고 오셨냐면 예수님께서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다 모아놓고 전했던 그 말씀을 가지고 와서 다시 설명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코로나의 영향이 있지만 이천십구 년 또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년 초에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또 불안과 공포에 떨었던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우리가 사용했던 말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리셋 또는 리부팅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젊은이들은 컴퓨터를 가지고 다루시는 분들은, 어, 가깝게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리셋이나 리부팅이라고 하는 이 말은 뭐냐면 다시 초기화한다, 다시 처음으로 시작한다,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다시 재설정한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오늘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무엇이냐면 다시 하나님과 연결한다. 저는 우리 신풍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멀어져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어, 하나님과 멀어져 있으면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또 외롭고 쓸쓸하고 고통스러운 삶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 우리의 삶의 현장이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시는 은혜와 사랑과 힘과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살 수 있다, 그런 표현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신풍교회가 이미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만 그 연결고리가 더 든든하고 더 아름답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 원하고, 혹여라도 우리 중에 하나님과 연결고리가 끊어져 있다면 다시 리셋하는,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말씀 읽은 말씀은 어떤 말이냐면 그 삼십육 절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님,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이 질문은 성경을 조금 더 읽어보게 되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설명했, 그 질문했냐면 이 율법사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이러한 질문을 했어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는 참 중요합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을 시험하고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사람의 의도에 지금 예수님이 서 있는 거죠. 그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함정에 몰아넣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 나왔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모두 육백십삼 가지, 육백십삼 가지 조서, 그 조항으로 구분을 하고 그 중에서 이백사십팔 가지는 조금 더 우리가 삶에서 중요한 그러한 조항으로 만, 그 인식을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삼백육십오 개 조항은 조금 더 덜 중요한 것으로 분류를 했다는 거예요. 참 이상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말씀이 있고 좋지 않은 말씀이 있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은 지켜야 될 말씀이 있고 지키지 말아야 될 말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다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고 좋은 말씀이고 우리가 따라야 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리고 자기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말씀이다, 실천해야 될 말씀이다, 그렇지 않을 말씀이다 이렇게 하면 다 기준이 다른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혹여라도 우리 중에 그런 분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어떤 말씀은 귀히 여기지 않고 어떤 말씀은 또 귀히 여기면서 말씀을 차등을 두는 그러한 신앙생활은 바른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말씀이고 반드시 따라가야 될 말씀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율법사는 예수님을 올무에 빠지게 만드는 질문을 하는데 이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대답하면 그 올무에 빠져들고 시험에 걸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그런데요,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렇게 이기세요. 그 말씀은 어떤 것이 첫 번째고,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따라야 되지 않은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육백십삼 가지를 어떻게 말하면 두 말씀으로 축약을 해서 설명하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읽으셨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래서 그 율법을 그 육백십삼 가지가 되는 것을 요약하고 요약해서 딱 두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이걸 또 요약하면 뭐가 남냐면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말해요. 어떤 학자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을 이렇게 탈탈탈탈 털면 한 단어가 떨어진대요. 그게 무슨 단어일까요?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사랑이 중요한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될 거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구체적인 사랑의 방법을 이렇게 말해요. 삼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는 질문하셔야 돼요. 오늘 예배 드리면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꼭 질문하셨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텐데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사랑을 고백할 때 어떻게 사랑을 고백할 건가? 여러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가져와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다하고 다하고 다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사랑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하고 다하고 다하여 같이 한번 할까요? 다하고 다하고 다하여.
이거를 우리 교회 표어로 적용해 보냐면 뭐냐면 전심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하고 다하고 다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전심을 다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속해 있는 모든 성도님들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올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우리 삶에 동행해 주시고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무엇을 다하라고 말하냐면 마음을 다하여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라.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가장 깊은 중요한 부분을 말합니다. 이 말은 심장, 중심으로도 번역해요. 구약에 있는 히브리어를 보게 되면 우리의 심장, 우리의 중심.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우리의 심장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두 번째는 뜻을 다하여 라고 하는데 이 뜻은 어, 옛날 성경, 과거의 성경은 성품 이렇게 번역을 한 성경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단어는 무슨 말이냐면 생명으로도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뜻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뜻과 의지 그리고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 돼야 되는가? 그것은 우리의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세 번째는 힘을 다하여 이렇게 표현을, 힘을 다하라 라고 하는 이 원래 의미는 열렬함 그리고 대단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할 때 힘을 다하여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은 미지근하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열렬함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다 합하면 무엇이냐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거운 주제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질문 한번 할게요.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할 때 전심으로 사랑하셨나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사람들 사랑하는 대상을 사랑하게 될 때 전심으로 사랑하면 뭐 하냐면 아까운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손해 되는, 내가 손해 보는 것 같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사랑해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내가 열렬히 뜨겁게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은 무엇인가 줘도 줘도 아깝지 않고, 어, 어떤 상황에서도, 어, 슬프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천이십오 년 우리 신풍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 다양하게 있지 않아요? 오늘 우리의 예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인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가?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교회를 사랑하셨나요? 저는 우리 교회가 교회를 사랑하실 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전심으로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교회는 다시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앞에 시간을 많이 써서 설교 끝낼게요. 다음 주에 이어서 할 텐데 결론 부분은 들으셔야 되잖아요. 결론은 제가 이렇게 맺었어요. 우리 교회에서는 주일 오후 시간에 요한계시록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의 말씀을 읽어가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있는 말씀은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개 교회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첫 번째 교회가 어디냐면 에베소 교회인데 이 에베소 교회에게 주님이 책망을 하세요. 어떻게 책망하시냐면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교회가 사랑을 버렸다, 사랑을 잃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삼 장에 보면 이 일곱 개의 교회 중에 마지막 교회가 등장하는데 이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님이 권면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삼 장 십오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이 당시 에베소나 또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는 것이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 신풍교회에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 교회가 주님을 사랑하되 하나님을 사랑하되 전심으로 사랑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뜨겁게 열렬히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 우리 교회 가운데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십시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를 전심으로 사랑하시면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